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프리미엄 국산 쑥가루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쑥라떼, 쑥차, 쑥우유까지 만들 수 있는 다재다능 아이템. 진짜 여린 참쑥으로 만들어져서 향이 깊고 고소해서 한입 마시면 스트레스가 사라짐. 250g, 500g 두 가지로 대용량이라 오랫동안 두고두고 먹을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아침에 따뜻하게 차 한잔 마시면 하루 시작이 기분 좋더라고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부영한방약초 쑥가루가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총 중량이 260g이라 양도 넉넉하고 쿠팡에서 쉽게 구매 가능함. 쑥 특유의 향과 맛이 진하게 살아있어서 요리할 때 활용하기 좋음. 주말에 쑥떡 만들었는데 이거 하나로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짐. 자연 그대로의 쑥을 느낄 수 있어서 건강한 느낌 물씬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자연달램에서 진한 전통 쑥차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유리병에 담긴 400g의 여유로움, 보관이 용이해서 너무 좋음. 향긋한 쑥 내음이 가득해서 차를 끓이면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기분임. 전통차 마니아라면 이거 하나쯤은 필수템. 용기 디자인도 깔끔해서 선물용으로도 딱 좋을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